드디어 복권 번호를 말하러 떠나는 혜숙. 하지만 산수를 못하는 영애에게 로또 번호를 주입식 교육 까지 해가며 알려주는데 그 숫자 꼭 기억해. 드디어 번호를 쓰려는 그 순간 과거에 자신 돈을 훔친 남자가 나타나고 그 남자를 쫓느라 무려 십구억을 날린다. 그런데 그 남자랑 영애가 연인이 된다. 해피엔딩일까? 글쎄. 한편 혜숙은 드디어 환생 자격을 얻고 낙준은 함께 환생하자고 제안한다. 하지만 둘이 이십삼 번이나 부부였고 항상 혜숙만 고생했다는 충격적인 사실. 이번 생엔 나 없이 행복하게 살아줘. 결국 낙준은 혜숙을 보내고 천국에서 그녀를 기다리며 살아간다. 그리고 혜숙의 스물네 번째 삶이 끝난 직접 저승사자가 되어 그녀를 마중 나간 낙준. 이번 생도 좋았지만 당신과 함께한 삶들이 제일 좋았어요. 천국보다 아름다운 결말. 당신은 어떤 삶으로 환생하고 싶으신가요?